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과 이렇게 마주하게 됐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양도소득세 관련된 내용인데요. 2022년 5월 10일부터 이제 세 가지 내용이 이제 바뀐 부분이에요. 이 부분 내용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장위동에서 랜드고 장위 꿈의 숲이라는 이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장위동 빅프랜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목차를 보시면 <clears throat> 양도소득세 중과에 대해서 1년간 한시적으로 배제한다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 1주택 재기산제도 이제 삭제된 부분, 그 다음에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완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자료인데요. 이 보도자료는 22년 5월 9일 날 이제 보도가 됐고요. 요 내용을 보시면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중과를 한시적으로 배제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소득세법 시행령이 이제 개정된 내용입니다. 개정사항을 보시면 1년간 양도소득세 중과를 한시적으로 배제한다는 부분하고, 보유기간이라든가 이제 거주기간에 대한 재계산 제도를 폐지한다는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일시적 1세대 2주택 비과세 요건을 이제 완화한다는 이런 세 가지 내용이 요번에 발표됐던 거죠. 적용 시기는 이제 5월 10일부터 이제 소급 적용된다는 내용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를 1년간 한시적으로 배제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기존에는 기본세율 6에서 45% 하고, 그 다음에 이제 2주택자들에게는 이제 추가적으로 20%, 또 3주택 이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추가적으로 30%를 이제 중과세를 이제 이렇게 매겼던 부분인데요. 또 여기에다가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배제가 되면서 이 다주택자들은 한숨을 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요번에 이제 개정된 내용을 보면 세율은 이제 기본 세율만 6에서 45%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 또한 일부 적용을 해줌으로써 다주택자들에 대해서는 좀 숨통이 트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보유기간은 3년 이상의 경우에 적용되는 거고요. 15년 이상 보유 시 최대 30%까지 연 2%씩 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일부 적용해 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동안 이제 문제점을 보면 이제 과도하게 이제 높은 세금을 부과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뭐 조세 원칙에 위배됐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매물이 감소되고 시장이 불안해졌다. 그래서 이제 주택 매매세 장애 요인으로 발생이 됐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많이 이제 불만이 좀 많았던 부분이죠. 또 세율도 최대 82.5%, 장기 보유 특별공제까지 배제가 되면서 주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화가 많이 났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요번 뭐 기대 효과로 좀 보신다 그러면 세대 뭐 주택을 여러 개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세부담이 좀 완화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유세나 뭐 종부세, 요 재산세 요 부분인데요. 요것도 이제 경감됨으로써 이제 매물이 많이 나올 것 같다. 이런 부분을 기대하고 있는 거죠. 또 이제 최고 세율도 이제 이게 법이 바뀌면서 82.5%에서 49.5%로 많이 이제 경감이 됐고, 장기 보유 이제 특별공제 또한 이제 30%를 적용해 줌으로써 시장에 이제 매물이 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기대를 많이 했던 거죠. 다음으로 1세대 1주택 양도소득세 이제 비과세 이 부분에 대해서 보유 거주기간을 재기산한다는 내용이에요. 재기산 제도, 요 재기산 기존에 재기산했던 부분을 제도를 폐지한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예전에는 다주택자가 1세대, 그러니까 1주택을 제외한 모든 주택을 양도하여 최종적으로 1주택자가 된 날부터 보유와 거주기간을 재기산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다주택자들의 이 또한 또 불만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이번에 굉장히 개정 내용을 보면 주택수하고 관계없이 주택을 실제 보유, 거주한 기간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실제 했다는 얘기예요. 실제 보유 거주기간을 계산하여 1세대 1주택 비과세 적용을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뭐 사례로 한번 보시면 기존에는 이렇게 3주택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1주택을 A주택 양도하고 B주택을 양도했어요. 그럼 1주택이 됐는데 기존에 보유하고 거주를 2년 동안 했어도 다시 1주택이 된 날로부터 2년 동안 보유 거주기간을 충족해야만 이제 비과세가 적용이 됐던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불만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이 부분은 이 재기산 제도를 이제 폐지함으로써 3주택 갖고 있는 사람이 A주택 양도하고 B주택을 양도했어요. 그러면 그 전에 1주택이 된 날 이전에 보유하고 거주를 2년 동안 충족했으면 이때부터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좀 합리적인 내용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제 그 문제점이라고 보면 보유나 거주기간을 재계산함으로써 국민 불편, 민원, 다수 발생 이런 문제점들이 좀 있었고요. 또 매물들이 2년 후에나 또 출회가 돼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이 또 지연에 대한 문제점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불만들이 좀 많았었는데, 이런 부분이 이제 좀 정상화되면서 세제도 정상화됐고, 또 매물이 나오는 부분도 이제 유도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더 되면서 다주택자들한테는 조금 더 좋아졌고, 또 주택을 구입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도 매물이 좀 더 많이 나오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감이 많이 갖고 있었죠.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실제 보유 거주한 기간을 인정하는 것으로 제도화에 합리화시켰다. 이런 내용하고, 2년 보유 거주한 경우 1주택이 된 시점에 즉시 비과세를 적용받고 매도가 가능해졌다. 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참고하셔서 항상 좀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다주택자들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보시면 이사 등으로 인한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요건 완화입니다. 현행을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5월 9일 이전이에요. 이제 5월 9일 이전을 보시면 종전과 신규주택 모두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 그러니까 서울은 다 포함되는 거죠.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1년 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고 세대원 전원이 신규주택으로 전입을 해야 된다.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았죠. 종전주택을 1년 안에 파는 것도 힘들고, 또 세대원 전원이 신규주택으로 전체적으로 전입하는 부분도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18년 이후 3년이었다가 그 다음에 또 2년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이제 1년으로 여기에 이제 전입 요건도 이제 추가가 신설이 됐던 부분인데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제 강화가 되면서 굉장히 국민들이 피로감이 좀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 개정된 부분은 뭐냐면 종전 <clears throat> 신규주택 모두 조정 대상지역인 경우에 종전주택 양도기한을 이번에 1년에서 2년으로 완화하고, 그 다음에 세대원 전원에 대한 신규주택 전입 요건도 이제 삭제된 내용입니다. 기타 지역에 같은 경우에는 예전하고 똑같아요. 3년 유지 그대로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요 부분은 신규라든가 종전주택이 모두 조정 대상 지역 내일 경우에 이제 하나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울 지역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다 포함이 되다 보니까 이제 많이 힘든 부분이 좀 있었어요.
그럼 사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시적 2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가능 기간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온 내용인데요. 예전에는 이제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신규 주택을 취득을 했어요. 그러면 일시적 2주택 상황에서 1년 기간 안에 처분을 해야 비과세 요건이 됐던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죠. 하지만 이 개정된 부분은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신규 주택을 취득했어요. 그 다음에 예전에 1년이었던 거를 2년간 허용해 줌으로써 2년 후에 팔아도 비과세 요건이 충족되게끔 이제 법이 바뀐 거죠. 그럼으로써 이제 그 집을 팔아야 하는, 급하게 팔아야 하는 부담감이 이제 많이 줄어든 내용입니다. 그동안에는 이제 문제점이라고 하면 비과세를 받기 위해 급매로 이제 주택을 내놓았으나 요즘 뭐 부동산 거래에 많이 급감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1년 안에 팔리지 않아서 비과세 적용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이제 발생했던 부분이에요. 또 한 가지는 세대원 전원이 이사하기 어려운 다양한 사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률적으로 이제 규제를 함으로써 이제 좀 어려운 상황이 됐던 부분이죠. 그래서 기대 효과를 보시면 짧은 종전주택 양도 기간을 2년으로 연장해 주고 조정대상 지역에 한정된 과도한 규제를 폐지함으로써 이제 납세자들의 이제 편의를 좀 제고했다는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납세자들의 이제 편의를 좀 봐줬다. 이럼으로써 좀 숨을 돌리게 해줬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런 부분들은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내용이 이제 바뀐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기존에 이제 불합리했던 그런 법 규정을 갖다가 조금 개선해 줌으로써 일단 국민들에 대한 어떤 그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한 부담감을 좀 많이 줄여줬던 부분인데요. 지금 아직도 부동산이 활성화되기까지는 아직 좀 멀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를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좀 추가적인 선결 과제가 좀 필요한데요. 이 부분을 보시면 양도소득세에 대한 지속적인 중과 배제를 검토해야 된다. 지금 한시적으로 1년간 풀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 1년간 푼 게 기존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이런 부분은 좀 과도하다 해서 이번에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이제 요런 1년간 한시적으로 풀어줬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 기존 정부에서 이게 좀 과도했다는 부분으로 1년간 한시적으로 푸는 부분이니까 제 생각에는 좀 지속적으로 좀 풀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기대 이런 걸 좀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취득세 중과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도 좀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1주택자는 뭐 1에서 3%까지 진행이 되고 있지만 2주택자가 취득세가 8%, 3주택자에는 12%, 이 취득세가 많이 증가되면서 이 부동산 시장이 사실 많이 얼어붙은 거는 사실이거든요. 또 한 가지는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금리 인하 등 대출 규제를 좀 개선해 줘야 된다. 지금 뭐 상가라든가 주택담보대출을 보면 실질적으로 지금 7%대를 좀 넘어서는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까 뭐 부동산 시장이 너무 경색이 돼 있는 부분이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이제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이 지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추가적으로 저 바라본다고 하면 수도권 지역의 조정대상 지역도 좀 뭐 강북권이나 이런 쪽에 좀 부동산 거래가 조금 좀 어려워지는 부분이라든가 금액이 그렇게 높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정대상 지역을 순차적으로 좀 해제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앞으로 선결이 될 때 지금 이 어려운 부동산 시장이 조금은 숨통을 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의 바람이긴 한데 이런 부분들이 저의 바람이 또 여러분의 바람이 좀 이루어지기를 좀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저희 뭐 첫 그런 이게 그 자료를 한번 여러분께 여러분과 같이 이제 공유하고 있는데요. 뭐 저희가 잘 뭐 말도 잘 못하고 하는 거지만 끝까지 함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그 2022년 5월 10일부터 이제 새롭게 변경된 주택 양도소득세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눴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좋은 주제를 가지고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뭐 미숙하지만 그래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또 여러분들의 좋은 빅프렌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위동 빅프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